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오늘 인벤티지랩이 이 장중에 42,000원 구간을 좀 이탈을 하면서 오늘 애프터마켓에서 이제 반등을 해줄지 아니면 횡보로 마감할지 굉장히 중요한 지금 구간인데요. 지금 5거래일 연속 이렇게 지금 조정을 겪으면서 지금 5일선이죠. 이 주황색. 자, 5일선 구간에서 지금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동평균선을 좀 보시더라도요. 지금 5일선 이 44,000원 구간이죠. 44,000원 구간. 지금 이제 하향으로 돌파하면서 단기적으로 어떤 하락 추세가 굉장히 유지되고 있다 보시면 되는데요. 자, 그리고 지금 이 11선이죠. 11선 검은색 이 47,000원 구간 지금 굉장히 이격이 확대가 되면서 만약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반등을 하게 되면 이 부분 뭐예요? 1차 저항선입니다. 1차 저항선 꼭 주주분들 참조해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21선, 자, 41,000원 구간 21선 지금 주가와 굉장히 근접해 있죠. 그래서 지금 지지를 시도 중인데 여기서 이탈할지 여부가 우리가 앞으로 중기적으로 이 추세를 결정할 수 있는 중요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볼린저 밴드를 좀 보더라도요. 우리가 지금 볼린저 밴드, 자, 지금 빨간색이요. 지금 하회를 하고 있죠. 하회. 이 말인 즉슨, 자, 단기 추세는 약세로 전환됐다라는 건데 인벤티지랩이요. 앞으로 이 볼린저 밴드 중심선이 하회를 할지 상회를 할지 강세로 전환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기 때문에 앞으로 꼭 이 볼린저 밴드 움직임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인벤티지랩이 왜 5거래일간 이렇게 빠지고 있는지, 자, 원인은 무엇인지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영상만큼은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수익 극대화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주주분들 아직 좋아요 누르시지 않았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우리 구독도 누르셔서 앞으로 이 수익 퀀텀 점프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요. 자, 지금 같은 섹터죠. 이 펩트론 그리고 인벤티지랩 지금 수급을 좀 비교를 해보려고 해요. 지금 수급을 보시면, 자, 펩트론 지금 보시면, 자, 보세요. 지금 펩트론과 인벤티지랩이 지금 수급에서 굉장히 미미하지만 확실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펩트론 대량 체결 총 얼마예요? 자, 1558만 주 기록을 하면서 이게 기관을 중심으로 지금 매수가 체결이 된 건데, 자, 반대로 인벤티지랩 한번 볼까요? 지금 인벤티지랩 어때요?
반대로 인벤티지랩 지금 대량 체결 어때요? 자, 417만 주입니다. 417만 주가 이탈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탈. 그래서 지금 결과론적으로 이 인벤티지랩 이 수급 이탈, 그리고 펩트론은 수급이 집중이 되어 있다라는 건데, 지금 이렇게 수급이 대량 이탈하고 있다라는 건, 자, 단기적으로 어때요? 지금 이 인벤티지랩 주가 하방 압력 지속적으로 증가를 시킵니다. 그래서 지금 기관과 이 외인이 동시에 순매도를 기록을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는 건, 자, 이익을 실현하려거나 혹은 이 섹터 내에서 순환매를 하려는 것으로 의미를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지금 이 행위들이 어떤 기술적으로 이 반등 타이밍을 지연시키거나 주가가 추가적으로 이 하락할 수 있는 위험을 높여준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수급이 쏠린다라는 건, 펩트론으로 수급이 쏠렸다라는 건, 지금 수급이 없는 인벤티지랩은 어떻게 될까요, 주주분들? 자, 자금 부분에 있어서 자금 유출이 발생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인벤티지랩 주주로서 이 펩트론이 어떤 기술적인 반등, 그리고 이 세력들의 매집, 그리고 탄탄한 이 거래량과 거래 대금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 우리 투자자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주주분들? 자, 단기적으로 이 펩트론 상대 종목에 집중될 확률이 굉장히 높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원리는 간단합니다. 자, 시장은요, 항상 움직이는 종목에 이 자금을 더 투입하려는 습성 때문인 건데, 지금 이 상황에서요, 자, 기존 보유자들의 어떤 심리적인 압박이 굉장히 커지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이 이탈하려는 수요도 앞으로 발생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인벤티지랩이 그동안 굉장히 급등을 해왔죠. 굉장히 급등을 해오다가 지금 이렇게 일주일가량을 조정 보이는 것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부터 대응 전략을 정말 완벽하게 세워서, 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 뭐예요? 자, 손실은 최소화하고 우리가 수익은 극대화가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인벤티지랩이 단기적으로 지금 수급 공백 있음과 동시에 지금 심리적으로 주가 자체가 굉장히 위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자, 앞으로 하락 압력 분명히 존재합니다. 하락 압력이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우리가 기술적인 지지선은 아직 유지가 되고 있어요. 인벤티지랩 기술적인 지지선 아직 유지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저점 매수를 할 수 있는 유입 구간이라고 해석될 여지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인벤티지랩 정말 중요한 구간, 자, 대응 전략 말씀 지금부터 드릴 테니까요. 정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보시면 우리가 차트를 지금 41,000원, 이 41,000원 지금 하단을 앞으로 이탈하게 되면 자, 과감하게 여기서 비중 축소하셔야 됩니다. 비중 축소. 자, 그리고 우리가 거래량이 감소하는지 아니면 거래량이 상승을 하는지 추세를 필수적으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38,000원 구간, 이 38,000원을 기준으로 여기서 추가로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자, 분할로 비중 조절하셔야 됩니다. 분할로 비중 조절. 자, 그리고 지금 이 신규로 진입하시려는 분들께서는요, 자, 지금 수급 이탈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하게 관망하시고요. 수급 회복되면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인벤티지랩 리스크 체크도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인벤티지랩 대응에 있어서 리스크 체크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건데요. 자, 인벤티지랩 아시다시피 어떤 테마예요? 바이오 테마입니다. 바이오 테마이기 때문에 자, 이슈가 소멸이 되면 변동성 어떻게 돼요? 변동성 굉장히 극단적으로 치닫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외인 그리고 기관들 수급이 동반되는지 여부를 필수적으로 확인을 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 공시 관련한 리스크들 있죠. 이 공시 관련한 리스크들, 이 공시 리스크들도 항상 예의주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 인벤티지랩 대응 전략, 그리고 앞으로 일정, 그리고 재료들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안내 드릴 건데요. 지금 아직 입장에 계시지 않은 분들 위해서 자, 제가 주주분들 기회와 그리고 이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자, 제가 뭐 하겠다고요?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기회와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같이 동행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로요. 저에게 인벤 두자 문자 남겨주세요. 인벤 문자 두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우리 정보 공유와 함께 앞으로의 수급 그리고 일정, 재료, 타점 타이밍 전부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타점 타이밍은 어떻게 공유 드려요? 매수 얼마 그리고 매도 얼마, 가격 안내를 정확하게 드릴 겁니다. 매수 매도 가격 안내를 정확하게 드릴 거예요. 자, 결국 주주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 뭐예요? 타점 타이밍, 매수 얼마, 매도 얼마, 타이밍 잡는 것일 겁니다. 자, 그래서 조속하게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하셔서 지금 인벤티지랩 굉장히 중요한 구간 대응 필수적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상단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인벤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핸드폰으로 이 문자 보내는 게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 하단에 우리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를 하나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영상 하단 어떻게 보시냐면, 자, 제가 앞전에 찍었던 영상이에요. 앞전에 찍었던 영상 하단에 보시면, 자, 이렇게 더보기 보이시죠? 이 더보기를 누르시면, 자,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이 나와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핸드폰으로 보내실 필요 없이 저에게 바로 보내실 수 있는데요. 자, 링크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링크를 클릭하면, 자, 이렇게 나오죠. 010-2485번에 5434로 바로 문자 보내기. 이 버튼을 누르시면 저에게 문자 바로 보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속하게 영상 하단 참조하셔서 문자 전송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우리 주주분들 인벤티지랩으로 꼭 대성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